선행을 할 때 인과를 알면서 해야 된다고 하는데 왜 인과를 알면서 선행을 해야 하나요? 우리가 그 욕계 아름다운 마음을 지을 때 그 원인을 강하게 하는 세 가지 조건 있었죠. 첫째, 기쁨, 그 어떤 느낌 하나가 들어가잖아요. 선을 지을 때도 느낌, 마음에는 그 마음은 느낌으로 분류했죠. 예, 그래서 기쁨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불선할 때 기쁨 들어갔나요? 예, 불선할 때도 들어갈 수 있어요. 불선을 기쁘게, 그죠? 열정적으로, <clears throat> 자발적으로 성내고, 이제 어리석을 때는 기쁨 아니고 이제 곧 그 괴로운 느낌 그런 거 들어가죠. 그래서 모든 마음은 선두로 그 느낌이 들어가요. 자, 그래서 기쁨이 있냐 없냐, 또 지혜가 있나 없나, 예, 그리고 자발적인가 타의적인가, 누가 막 시켜서 선행을 해라 해라, 또 불선을 해라 해라 시켜서 자발적인가 타의적인가, 그 세 가지, 예, 그것에 따라 그 원인이 크거나 작고 그 결과 또한 강하거나 약해요. 자, 거기에서 기쁨이 있고 없고, 그 지혜가 있고 없고, 그 지혜는 뭐라 그랬나요? 지혜는 빨리빨리 대답해 주셔야죠. 네? 네, 인과를 아는 것. 그것이 그때 지혜가 있냐 없냐입니다. 인과를 아는 지혜가 있나 없나. 자, 이제 이분 질문이 왜 그 인과를 알면서 그 지혜와 함께 선행을 해야 하는 이유가 뭔가요? 라고 질문했습니다. 자, 우리가 욕계 어떤 선한 마음을 짓는 거 또는 불선한 마음을 짓는 거, 그 욕계 어떤 선은 인과를 넘어서지는 못해요. 인과를 아는 지혜를 넘어서지 못해요. 그 지혜는 네 가지 지혜가 있대 그랬죠. 인과를 아는 지혜, 그리고 선정의 지혜는 색계 선업의 지혜예요.
예, 우리가 세상은 이제 그 감각적 욕망의 에너지가 지배하는 욕계가 있고, 그리고 색계 천상계가 있고 무색계 천상계가 있죠. 이걸 삼계라 그래요. 이제 이것을 세상이라고 말해요. 세상은 이렇게 욕계와 색계, 무색계로 구분을 하는데, 이 욕계에서 아무리 선업을 짓더라도 욕계 선업의 마음은 그 원인과 결과, 인과를 아는 지혜를 넘어서지 못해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욕계 아름다운 마음을 지을 때 그때 지혜는 인과를 아는 지혜입니다. 우리가 지금 선정을 닦는 아나빠나 선정을 닦죠. 그래서 숨에 이 선정의 오요소가 다 있다. 그러면 색계 선한, 지금 색계 선업의 마음이 됩니다. 선정의 지혜는, 그래서 선정의 지혜를 기반으로 이제 위파사나 지혜가 일어나죠. 그래서 요 위파사나 지혜는 인과를 아는 지혜, 선정의 지혜, 그리고 위파사나의 지혜, 그리고 열반의 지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이제 선정의 지혜를 통해서 이제 위파사나 지혜를 일으키죠. 요 위파사나 지혜도 인과를 아는 지혜를 기반으로 일어납니다. 자, 우리가 왜 그 인과를 알면서 선업을 짓고 그 지혜가 있고 없냐에 따라 그 가보가 그렇게 강하냐 약하냐에 달라지는 것은, 우리가 선업을 지을 때 우리가 선업을 많이 짓나요? 불선업을 쉽게 많이 짓나요? 그죠? 수 없는 그 원인을 알 수 없는 그 윤회를 윤회하면서 그 많이 많이 축적했던 그 불선업의 힘으로 불선을 행할 때는 정진하고 인내하고 마음을 고요히 평정하려고 노력하지 않더라도 그 강한 불선의 힘으로 쉽게 마치 저절로 망상 쪽으로 가듯이, 예, 불선은 쉽게 저절로 되어져요. 그죠? 근데 선은 그때 엄청나게 그 불선의 힘을 저항하면서 인내하면서 정진해야 돼요. 선업을 짓는 데는. 예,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선업은 어렵게 어렵게 정진 인내해서 조금 짓고, 불선업은 노력하지 않더라도 쉽게 쉽게 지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선업을 지을 때 인과를 알면서 지어라. 그 말은 선업을 짓고 있으면 그때 불선업을 하지 않아요. 예. 불선업을 하고 있다. 그럼 그때 선업 짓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불선업을 지을 때 그것이 어떤 결과를 우리에게 초래할까를 우리가 자주 불선업을 많이 많이 지으니까, 우리가 수행하는 목적은 탐냄, 성냄, 어리석음을 버리는 거지 무엇을 지는 것은 아니에요.
예, 우리가 기반하고 있는 그 고통의 원인들, 그 탐냄, 성냄, 어리석음, 이 오온을 즐겁게 해주고 편안하게 해주고 이 오온에게 만족을 주는 것은 어떻게든지 끌어당기고 싶고, 이 오온을 좀 불편하게 해주고 좀 거슬리는 말들, 뭐 자기에게 좋은 선약이라 할지라도 이제 그런 것들은 어떻게든 밀어내고 싶은 이제 그런 무지의 베이스에서 탐냄, 성냄, 어리석음들이 일어나는데, 네. 그리고 요것들은 아무튼 어떻게든 자동적으로 이걸 하죠. 그래서 그 불선을 멈추기 위해서 우리가 그 인과를 아는 지혜가 있는 사람은 어떤 불선이 하고 싶을 때 그 각오를 미리 알아요. 생각해요. 이런 내가 나쁜 말을, 이런 나쁜 행위를 하고 난 뒤에 반드시 후회하게 될 거고, 또 남들에게 무시당하게 될 거고, 또 뭐 잡혀들어 이 욕계 세상에서도 법정에 서게 되고 뭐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각오를 알기 때문에 불선을 멈추기 하기 위함이에요. 그 불선을 멈춘다, 그 말은 그때 곧 선을, 그 불선을 알아차림은 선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주 목적은 우리가 토대하고 있는 탐냄, 성냄, 어리석음, 이 욕계의 이 세상에서 그 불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불선을 탁 지을 때 그것의 각오를 생각하고 두려움을 느끼고 그 불선을 멈추게 하기 위해서 더 큰 목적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선을 지을 때 이제 부처님께서는 그 인과를 철저히 아시는 분이죠. 예, 어떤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도 그 원인이 5급, 10만 급 전에 어떤 조그만한 어떤 한 원인으로 해서 그런 결과가 일어났다 할지라도 그 인과를 정확히 아시는 분이세요. 그래 부처님께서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아는 것처럼 그 존재들이, 그 중생들이 그 업에 대한 그 결과, 그 각오를 안다면, 제가 보시바라밀에서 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아는 것처럼 사람들이 자기가 지은 그 선업의 결과든 불선업의 결과든 그 결과를 안다면 밥 한 숟갈이라도 뭐 콩 하나라도 받을 사람이 있다면 나누지 않고 혼자 먹지는 못할 거다라는 그런 말씀을 제가 드렸죠. 그 인도나 미얀마에는 이제 그 당시에 가난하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자기들이 먹을 그 밥을 지어서 이제 스님들이 그 일정한 시간이 되면 하루에 한 번 맨발로 그렇게 닭발을 나오세요. 그러면 정말 집집마다 그 한 숟가락 공양을 올려요.
예, 저도 이제 미얀마 가서 스님들이 그 사람들한테 한 사람한테 한 숟가락씩 받더라고요. 한 숟가락 받고 또 다른 집에 가서 한 숟가락 받고 또 다른 집에 가서 한 숟가락 받고 그런 식으로 좀 하루에 이렇게 드실 만큼 그 7집까지 탁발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한 숟갈의 밥이라도 받을 사람이 있다면 이제 그 내가 한 행위의 그 결과를 알기 때문에 나누지 않고는 먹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그만큼 선업의 그 가보도 그렇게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선업을 하죠. 그죠? 그때 선업의 결과 그를 알지 못하고 지혜 없이 그렇게 한 어떤 선행을 했어요. 그랬을 때는 그 가보가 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선행의 결과를 받을 때에도 그걸 막 한껏 이렇게 즐기지를 못한다 그랬습니다. 예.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어떤 선행의 가보를 받을 때 엄청 어떤 그 자기가 지은 선업의 가보를 즐거움과 함께 그 기쁨과 함께 누리잖아요. 예, 축생이 주인을 잘 만나서 선업의 가보를 받을 때 엄청 기뻐하면서 그렇게 가보를 받습니까? 네, 그러니까 같은 선업의 가보로 좋은 주인을 만나고 좋은 대접을 받지만 그 가보를 받을 때 그 기쁨을 느끼지를 못해요. 그 원인을 알지 못하고 그 이제 업을 지은 결과는 그렇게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선행을 할 때 그 인과를 알면서 선행을 할 수 있다. 예, 그 사람은 당연히 불선을 하고 싶을 때 그 불선의 가보를, 왜냐하면 이 어려운 선행을 하면서 그것의 이 선행의 가보를 알 수 있는, 습관적으로 그걸 안다. 이 선행이 어떤 결과를 불러일으킬 거다는 걸 아는 사람이 그 불선을 하면서도, 사실은 불선을 하면서 그 가보를 알기는 어려워요. 예. 선행은 좀 더 우리가 노력해야 되고, 예, 그 선행을 하면서 그것의 가보를 알기는 조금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선행은 습관적이지 않기 때문에, 예, 그때 의도와 함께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근데 이제 이게 능숙해지면 선행을 할 때 어떤 가보를 일으킬 거다, 이게 차츰차츰 능숙해지죠. 그러면 불선을 할 때 그 결과를 아는 것은 이제 좀 더 쉬워지게 되어요. 이런 불선이 어떤 결과를 불러일으킬지 엄청 소름 끼치게 끔찍하게 그냥 너무 피부로 이 결과는 알 수 있게 되어요. 처음은 어렵지만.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자기가 좋은 일을 할 때 이것이 어떤 좋은 가보를 이제 받을지는 생각하면 기쁘잖아요.
기쁜 일이잖아요. 나의 이 좋은 일 때문에, 그죠? 예, 그러듯이 어떤 제 불선이 어떤 과보를 또 불러일으킬지 이것도 끔찍한 일이잖아요. 기쁜 만큼. 예, 그래서 그걸 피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인과를 아는 지혜와 함께 제 선업을 해야 하는 이유가 이제 불선을 멈추기 하기 위해서. 궁금한 게 계율은 어느 종교나 비슷한 듯 합니다. 근데 계율은 종교마다 상당히 달라요. 그 불교의 계율은 굉장히 보편적이에요. 도덕적인. 다른 이슬람교나 기독교나 거기서 말하는 십계 보십시오. 불교의 도덕 규범하고 굉장히 달라요. 예. 불교에서 무상고 무아를 놓고 봤을 때 좋은 생각, 나쁜 생각, 좋은 행동, 나쁜 행동이라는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이건 정말 잘못된 생각이에요. 왜 좋은 생각, 나쁜 생각이 없어요? 이것이 없다면 우리에게 고통도 없는 겁니다. 깨달은 후에는 이런 것들이 의미가 없는 것인지 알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수행하는 이유는 그 탐냄, 성냄, 어리석음을 버리는 것이 수행하는 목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 안에 그 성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원인도 심어놓지 않고 그 결과를 바라는 그 탐욕이 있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우리 마음 안에 고통이 없다면 지금 탐냄, 성냄, 어리석음이 없는 겁니다. 아라한이죠. 그죠? 그 아라한들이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자고 그럽니까? 예, 아라한들이 매일 선정에 들고 또 매일 사람들을 만나서 또 계를 지켜라, 선정을 닦아라, 위빠사나의 지혜, 오온이 무상고 무아한 줄 그걸 숙고하고 그걸 수행 실천하여라, 그런 말을 끊임없이 죽음의 순간까지 끊임없이 자기가 자기를 스스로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했으면 다른 사람들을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다가 돌아가셨잖아요. 부처님의 삶을 보시면. 예? 자, 그래서 깨달은 후에는 그런 계정혜나 선업을 짓고 불선업을 멈추고 이런 것들이 의미가 없는가? 예, 이거는 지금 그 의심이라는 그 번뇌가 지금 회의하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 선업을 지으면 그 선업의 과보를 일으키고 불선을 지으면 불선의 과보를 일으킨다는 거. 예, 우리가 이제 지금 이분이 그 담배를 피운 지 한 9년쯤 되고 끊은 지 15년이 넘었는데, 그때 끊고 난 한 3개월 안에는 3개월간은 꿈속에서도 계속 피웠대요. 자, 그 9년간 피운 게 그 끊은 지도 3개월 그 안에 꿈속에서도 담배를 피웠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끊고 난 지금 15년이 되고 난 뒤에는 뭐 내가 언제 담배 피웠지? 그런 그냥 아슬한 기억뿐이고, 뭐 누가 담배를 피우더라도 하나도 피우고 싶은 생각도 안 들고, 예, 그래서 지금 그 담배 피우는 게 만약에 불선이고 계를 어기는 거다라 그런다면 그거는 나하고도 지금 상관도 없어요. 나는 이미 끊었고, 그래서 지금 내 마음속에 그럼 이 담배를 피우고 안 피우고 이게 뭐 선과 불선이 뭐가 중요한 일인가. 네, 이것은 그 지금 피웠을 때 꿈속에서도 피웠잖아요. 그죠? 그래서 괴로웠고, 담배 피우는 게 뭐 좋은 일이라면 왜 끊었겠어요? 지금 꿈속에서도 피우는 걸 지금 끊으셨잖아요. 그죠? 예, 그 계를 잘 지켜서 끊어서 지금은 그 계를 어길 생각이 전혀 없게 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선과 불선은 우리가 아라한이 되고 난 뒤에도 그런, 자, 아라한이 됐다. 우리가 수다원이 되면 이 오온을 그 나로 생각하는 이 오온 안에 어떤 영원 불변하는, 변하지 않는 어떤 주체, 어떤 아이덴티티, 그 어떤 소울이나 뭐 부르샤라고도 하고 지와라고도 하고 그런 어떤 영혼 같은 변하지 않는 어떤 자아가 없다는 게 이제 부처님 가르침의 무아인데요. 자, 이 담배 피우는 것에서 좀 벗어났는데, 자, 그래서 이제 이분의 질문이 그 좋은 생각, 나쁜 생각, 좋은 행동, 나쁜 행동도 깨닫고 나면 결국은 없는 건데, 내가 지금 왜 나쁜 행동은 멈춰야 하고 좋은 행동은 해야 하는가, 뭐 이 질문인 것 같아요. 깨닫고 나면 그 의미도 계를 지키거나 그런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네, 이거는 지금 의심에서 출발한 그 번뇌의 속삭임입니다. 네, 자, 우리가 그 수다원만 되더라도 수다원이 돼서 그 오온이 이 오온의 고정불변하는 내가 없다. 그 사견이 없어지고 인색 질투가 없어지고 그리고 의심이 없어져요. 예, 요만큼의 번뇌가 없어지더라도 이제 더 이상 오계를 범하지 못하게 되어요. 더 이상 오계를 범하지 못하게 되는 그 원인에 대한 각오로 이제 더 이상 그 사람은 사악처에 태어나지 못하게 되어요. 우리가 이제 수행할 때 이 오온의 생멸, 생멸, 생멸을 끊임없이 보다가 그게 끊임없이 meltdown 되어 사라지기만 하다가 오온이 소멸정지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는 밝은 어떤 전에 보지 못한 밝은 어떤 빛을 보았어요. 그러면 이제 인터뷰 teacher에게 열반을 본 것 같다고 그렇게 이제 인터뷰 시간에 말해요. 그러면 스승들이 한 5년, 7년간 오계를 철저히 지키는지 그것을 점검하라 라고 instruction을 줘요. 예. 그렇게 그래서 그 열반을 한번 본 게 오계를 철저히 지키게끔 만들어요. 예. 그 도의 지혜가 없었을 때는 그 완전히 오계를 철저히 이제 마음으로는 또 나쁜 마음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랬어요. 예, 물론 마음으로 나쁜 말 일어나는 것은 아직 계를 어긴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마음에서 일어난 건 아무튼 깨끗하지는 못한 거잖아요. 근데 마음에서도 그런 계를 어기고 싶은 생각이 도를 한번 본 그 마음 때문에 일어나지 못하게 되어요. 그래서 한번 그 도의 지혜가 일어난 사람은 계를 지키고자 하는 그런 생각조차 없어지게 되어요. 예, 왜냐하면 뿌리가 계를 어기고 싶은 그 탐냄, 그 세상에 대한 욕심, 그리고 싫어하는 마음, 그런 뿌리, 번뇌가 사라졌기 때문에 예, 오계를 철저히 이제 지키게 되죠. 예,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 뿌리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 계를 지킨다는 생각도 없고, 내가 이렇게 지켜야지 예, 생각도 없고, 예, 그 뿌리가 없기 때문에 어기지도 않게 되는 이 경지하고, 지금 그런 경지에 도달하지 않고 지금 내가 옛날에는 그런 계를 잘 못 지켰는데 지금 지키게 되었는데, 이게 뭐 수행 다 깨닫고 난 뒤에 이 어떤 선도 불선도 없어지는 그 생각하고는 완전히 그 생각과 그림자처럼 그건 다른 겁니다. 예, 뿌리가 없어져서 더 이상 이제 선에도 불선에도 집착하지 않는 것, 이거는 사실은 아라한의 경지입니다. 그래서 아라한들은 완전히 뿌리가 없기 때문에 아라한들은 어떤 선을 하더라도 그 선이 과보를 불러일으키지 않아요. 물론 아라한들은 어떤 불선도 하지 않지만, 왜냐하면 무명이 없기 때문에 그 과보를 받을 어떤 다음 생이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과보를 일으키지 않는 겁니다. 예, 그 경지를 이제 우리가 그냥 지금의 이 상태에서 지금 이 마음속에 그 탐냄이 있고 성냄이 있고 어리석음이 있는데 깨닫고 나면 이런 것 저런 것도 없는데 지금 이 탐진치를 버리기 위해서 내가 막 선을 지으려고 이렇게 애써 필사의 노력을 인내하면서 정진할 필요가 있겠나? 이것은 의심에서 출발한 그 번뇌의 기만, 이제 번뇌 속임수입니다. 그런 생각이 살짝 들면 수행할 의미가 뭐가 있지? 또 이런 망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내 마음 안에 지금 이런 의심이 있고, 네. 또 어떤 의심이 일어날 때 답답해서 그 답을 알 수 없는 그런 이렇게 밝지 못한 그런 어떤 어둠이 있고, 예, 또는 괴로움이 있고, 또는 뭔가 또 이 오늘 나로 가래해서 어떤 집착이 있다면 지금 이런 고통이 있기 때문에, 예, 선을 지어야만 됩니다. 자, 이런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은 오직 선을 지음으로써입니다. 나중에 그 힘경, 성경, 자나수타라는 경전 말씀드릴 건데, 네, 거기에서 이 탐진치에서 벗어나는 길, 즉 탐진치의 소멸인 그 깨달음, 열반에 도달하는 길, 이런 선을 지음, 그것이 그 길을 걷는 거예요. 한 발 한 발 선을 지음, 이 꼴은 불선을 멈춤이죠. 예, 그것에 의해서 우리는 탐진치의 소멸에 도달하는데 선도 불선도 없지 않냐, 그런 생각이 들면 이 선이 어떤 과보를 불러일으킬 거고 얼마나 중요한 거고 내가 해야 될 일이고, 이 불선은 어떤 과보를 불러일으키고 이건 해야 되지 하지 말아야 될 일인지에 대해서 그 회의적인 그 마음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는 아주 좋지 않은 생각이겠죠.
네, 그래서 그 신심, 이제 신심은 불법성삼보를 믿고 계정혜 삼학을 믿고 과거의 오온, 미래의 오온, 과거와 미래의 오온, 업과 업의 결과를 믿는 것, 이게 신심이잖아요. 이 신심이 수행에 강력한 그 정진력을 일어나게 하는 첫 시작이에요. 이 질문자 분은 신심에 대해서 좀 숙고하셔야 돼요. 그 업과 업의 결과를 믿는 거. 이 신심이 확고부동하면 자신이 하는 수행, 그 선에 대한 그 확고부동한 신심 때문에 불굴의 정진력이 일어나요. 예. 근데 이제 이 신심이 이제 흔들리면, 하다가 힘이 들면 또 의심, 회의적인 생각이 일어나고 그럴 수 있습니다. 대답이 됐는지요? 대답이 부족하면 다시 질문해 주십시오.